우리 이선율 대표님은 어떠세요? 발표하러 가셨을 때 어떻게 방금 하신 것처럼 안녕하세요 스퀘어푸드랩 대표 박혜인입니다 하신 것처럼 한번 보, 보여주시죠. 어떻게 하시는지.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해요.
그러니까 보여주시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웨스턴빈 대표 <laughs> 이선율입니다.
그렇게 한다고요? 거짓말하고 있네. 이렇게 하신다고요?
아니 내가 내가 증인인데 어,
그럼요.
네.
이렇게 해요.
아, 진짜로요?
네, 진짜 이렇게 하세요.
특이하다 생각한 거지. 예.
어, 의외네.
이게 뭔가 발표한다는 느낌보다 그냥 자기 얘기하는 느낌? 음, 음.
어, 의외네요.
똑같다니까요.
이렇게 얘기해 다 뭐라고 이상한 질문하면 이렇게 얘기해요.
어, 알겠으니까 마이크에다 말씀해 주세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종국에는 싸움으로 가지 않나요?
거기까지는 안 가는 것 같아.
<laughs> 저 봤어요.
근데 어, 어, 싸우는 걸? 싸우는 걸 보셨다고요? 어떤, 어떤 상황이었죠?
네.
한번 아유, 말씀해 주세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이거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알아야 됩니다. 이런 사람을 피해야 된다라는 거.
아니에요.
이런 사람은 종국에는 파국으로 치닫는다는 거.
아, 필요한 얘기를 잘 하셨다.
아, 음, 그렇지.
아, 심사위원분들에게.
네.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 자리에 없었다는 게 정말 천추의 한이네요. 저도 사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상황에 따라서 참 말투가 많이 바뀌는데, 어, 저도 지금 이 팟캐스트를 하기 전에 라디오 방송을 하고 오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거기서는 또 이제 라디오 말투가 있고, 어, 누구죠?
죄송합니다.
아, 정말 휴대폰이 말투가 글러먹었네요. 예, 저도 오기 전에 라디오에서 쓰는 말투가 있고, 이런 곳에서 쓰는 말투가 있고, 그리고 뭐 다른 행사에서 또 쓰는 말투가 있고, 뭐 돌잔치에서 쓰는 말투가 있고, 톤 자체가 아예 다 달라요.
음. 아, 정말 그렇게까지? 근데 일반인들은 그렇게까지 하기 어려울 거예요.
그쵸.
예.
왜냐면은 아니요, 아니요.
다중인격 아니신가요?
아,
다중인격이 아니라 이제
맞아요.
예.
스위치가 있죠.
스위치.
예, 딱, 아, 딱 이 버전으로
아,
다중 스위치.
가야 된다.
다중 스위치.
예, 딱 이 버전으로 가야 된다 했을 때는 그 스위치를 탁 켜고, 아,
다중이.
오, 어,
자꾸 어디서 오디오가 들어와요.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오늘 여기서는 안녕하세요 창창의 엠씨 봉준일입니다 뭐 이렇게 하는데, 결혼식 할 때는 <clears throat> 네, 장내에 계신 우리 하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참 이렇게
오.
똑같은 것 같은데?
들어가고, 그쵸.
일반인들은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돌잔치에서는 자, 지금부터 돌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막 이렇게 막, 막 이렇게 가죠.
오,
너무 시끄러워.
오, 역시 프로구나.
에너지가
어, 예.
더 친해지지 말았어야지.
<laughs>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각자 다 이제 사용하는 말들이 다릅니다. 언어가 달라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사실 그렇게 사용하고는 있지만, 우리 이선율 대표님도 사실상 상황에 따라서 말투가 다 비슷하다고 하셨는데, 아, 이런 방향으로 변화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 보신 적은 한 번쯤 있지 않을까. 이런 쪽으로 가면 좀 더 나아질 것 같다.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지 않았을까요?
뭐 말투를 바꾼 말투를 바꾼다 이런 것보다는 이제 사용하는 그런 걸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어법 같은 거?
음, 음.
음,
그러니까 똑같은 아 똑같은 말도 뭐 진짜 우리가 들었을 때 기분이 나쁜 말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말투라고 하기보다는 사용하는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걸 어휘 어휘력 같은 느, 뭐라고 말 음,
말투 같아요, 저는. 저는 말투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선율 대표님이 만약에, 만약에 박혜인 대표님이 저한테 이제 아니야, 둘이 굉장히 친하다고 가정해봐요.
음, 음.
그럼 언니라고 하겠죠. 언니 밥 먹었어? 언니 밥 먹었어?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근데 이선율 대표님은 저한테 밥 먹었어?
음,
박혜인 대표님이 만약에 아, 왜 안 먹었어? 이거를 이선율 대표님은 저한테 왜 안 먹었어? 이렇게 한단 말이죠. 약간 아니요, 나쁘지 않습니다.
기분이 나쁘신가요? 음, 그럼 됐어요.
네, 아, 충분히 어떤 분인지 이제 알기 때문에 그런 말투가 아닐까 생각해보는데 어떤 방향으로 한번 이렇게도 해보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해보신 게 있나요? 생각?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저는 고객을 많이 만나니까 고객분들이 그러니까 뭔가 요청하실 때나 아, 이거 이거를 제가 좀 뭔가를 좀 빌릴 수 있을까요?
네.
이걸 더 받을 수 있을까요? 이런 말 이런 것들 요청하셨을 때 이거 상대방이 들었을 때 되게 기분 나쁠 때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하대하는 듯한 그런
음.
음, 아, 아,
음.
말투? 그러면 이제 저는 그 사람 말투를 따라가게 되더라고요.
아.
상대의 말투에.
상대의 말투를 따라가게 되더라고요.
약간 미러링 비슷한 느낌이네요.
음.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 악의적인 고의적인 감정을 가지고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 좀 이렇게 쏴붙이면 나도 같이 이렇게
네.
음.
좀 나가는, 안 그래도 쏘는데.
네. <laughs> 더 쏘게 되는.
음. 근데 그런 걸 좀 많이 봐, 느껴져, 느껴져가지고 요즘에는 좀 의식적으로 안 그러려고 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음. 뭐 예를 들어서 예전엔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한다.
아, 뭐 안내문을 보내드렸는데 그 안내문을 안 읽고 저한테 물어보셨을 때
음.
왜 안 읽어보셨냐는.
<laughs> 아, 이게, 예.
어, 벌써 공격적이에요. 네.
<laughs> 어, 제가 보내드렸는데 안 보셨나 봐요. 이렇게 이제 했다면 지금은 그냥 굳이 그걸 묻지 않고 그냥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죠. 음, 그 끝에는 꼭 읽어봐 주세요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음. 음. 어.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성장의 과정이겠죠, 저한테는.
그쵸.
어, 엄청 노력하는 거예요, 이거는. <laughs> 제가.
제가 고쳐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됐고요.
이것부터 고쳐야 돼요. 이것부터, 이것부터 고쳐야 돼요.
<laughs> 근데 그런 거? 그냥 근데 애기들이랑 있었어서 그런지 모방력이 좀
음.
음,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음.
그렇지. 애들도 그렇지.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분들이 되게 예쁘게 말을 해주시면 저도 같이 막 더 예쁘게 말씀드리고 막 더 드리고 막 그러니까 저는 다루기 되게 쉬운 사람이에요.
그쵸. 음. 맞아요.
예쁘게 말씀을 해주시면 뭐가 맞아요?
음.
저는 근데 이쁘게 말씀하는 드리는데 그렇게 안 와요.
누가?
여기 계신 분.
<laughs>
눈빛으로 자꾸 많은 걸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잘해주세요.
그것도 말, 말, 말.
아, 여기서 보는데 자꾸 보여요, 저는.
<laughs>
정말 정말 좋은 분이에요.
얼마나 잘해주는
네, 우리 라하트 대표님, 이선율 대표님 정말 좋은 분이에요.
저 아, 피곤해.
겉으로는 이렇게 틱틱대도 막 뒷주머니에다가 몇십만 원씩 꽂아주시고 그런 분이에요, 진짜로. 그렇게 되길 바라봅니다.
아, 근데 스타트업 씨이오들의 말투는 정말 중요해요. 그 뭐 아주 극단적으로 얘기하더라도 어디 사업에 시- 뭐 선정되거나 투자를 받거나 할 때도 굉장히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말에.
음.
단순히 말 내용이나 보통 씨이오들이 이런 거죠. 내 사업 내용이 좋고 내가 뭐 자신감 있게 하고 그러면 될 거라고 생각하는 분이 많은데 실제로는 그 말투에 대한 연습은 많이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되게 중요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스피치 학원도 있잖아요.
그것까지는 뭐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모르겠지만 좀 약간 좀 더 이렇게 좀 친근하게 잘 설명하려고 그들의 입장에서 얘기하려고 하고 좀 그런 약간 톤을 좀 낮추려 하고 좀 속도를 늦추려 그 정도만 뭐, 뭐 우리가 아나운서 될 건 아니니까.
음. 그렇죠.
예.
어, 전문적으로 막 말을 하는 직업에서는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아니면 진짜 말 한마디를 떼는 게 힘드신 분들은 스피치 학원의 도움을 빌려보는 것도 네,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두 명 이상만 돼도 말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예, 그런 분들은 좀.
진짜 긴장이 극도에 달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근데 인상 깊었던 거는 저기 올 겨울에 스페인 갔었는데 그 바르셀로나 가서 가이드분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자유 투어 가이드였어요.
네.
나는 어느 지역에 예를 들면 바르셀로나 성당에 이제 뭐 투어를 해주는데 그러면 이제 거기 신청하면 한 이십 명 정도 모이는데
음.
음.
한 두 명인가 세 명인가 늦었어요. 그 가이드분이 외모가 굉장히 이렇게 약간 날카로웠는데 어, 말씀하는 투가 어 그럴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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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말도 굉장히 외모는 막 되게 거칠 것 같고 까칠할 것 같은데 이제 딱 정시에 여섯 시까지 모이겠는데 안 온 거예요.
네.
어 그럴 수도 있어.
약간 예전에 앙드레 김 선생님을 떠올리게 만드는.
어, 어 그런 식으로 해. 우리 또 뭐 다 이해해 줄 수 있죠? 하면서 이게 하니까 갑자기 예, 분위기가 예, 예.
음. 살아나죠. 예, 막 다들 또 괜히 나는 일찍 왔는데 저 사람은 늦었지?
예.
짜증날 수도 있는 분위기에서 괜히 중간에서 한 분이 이렇게 이렇게 어, 늦을 수 있어. 괜찮아. 이렇게 한마디 해주면 괜히 풀어주죠, 분위기가 또.
그 많이 모방했어요. 그래서 어디 있으면 그러니까 좀 나아지더라고요.
아, 그걸 따라하시기 시작하셨나요?
아, 혼자. 아, 밖에 <laughs> 하기는 그렇고.
아,
아, 그럴 수 있어.
아,
하니까 좀 한 템포 늦추니까 좀 도움이 되긴 하더라고요. 그 가이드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괜찮아.
아주 유명한 가이드분이었는데
아, 유명한 분이었어요?
나름 그쪽 이, 예, 유명한
오케이.
남자분?
업계에서는 남자분.
어, 어.
예.
머리 좀 길고?
아,
어, 좀 특이하게. 예.
어, 저희 갔을 때도 같은 가이드였는데.
예.
음.
오, 이럴 수가.
어, 깊이가 있어요.
거기 사이에서는 되게 유명하신 분이라고 들었어요.
깊이가 있어요. 깊이가.
음,
스페인에서 유명하신 분이에요.
네, 바르셀로나.
스페인.
음,
어,
본인은 이제 로마 여행 가이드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어, 가이드의
어,
그럴 수 있어.
퀄리티가. 근데 다른 것도 좋았지만 그건 지금 시간에도 기억은 안 나고 그럴 수 있어.
음, 음, 그럴 수 있어요.
씨이오들도 사실 우리가 뜻대로 되는 거 없고 거의 을이잖아요.
그쵸.
좀 그걸 하면 좀 나아질 것 같다는 얘기예요. 그럴 수 있어.
음, 맞아요.
그럴 수 있어.
우리 이선율 대표님도 그럴 수 있어요. 음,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뭐야?
전 이해 다 해요.
이 대표는 을로 살아본 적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제가요?
아니, 그냥 사람으로서 저는 이럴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느낌이. 갑 같은 을로 살았나?
전 늘 을처럼.
아니요. 늘 을처럼? No, no.
예. 늘 갑처럼.
늘 갑처럼. 우리 박혜인 대표는 어떻게 어, 자신의 톤을 아까 발표할 때만큼은 한번 정돈해서 한번 교육을 받은 건가요? 어땠던, 뭘 했던 건가요? 배웠다라고 하셨는데.
스스로 세뇌를 한 거죠.
아, 스스로. 그러니까 스스로 이제 녹음하고 녹화해보면서 해본, 해본 적 있나요?
스피치 학원을 다니기도 했었고요.
어, 진짜로?
네, 배우기도 했었고, 녹음을 하기도 하고, 어, 약간 이 불안도를 낮추기 위해서 약간 스스로, 어, 좋게 말하면 세뇌를 했다.
어. 음, 그쵸.
네, 했죠.
아, 그러면 그게 그 트레이닝을 받은 거예요?
트레이닝을 받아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오.
그러지 않고서는 전에는 약간 주목받으면 되게 힘들어하는 스타일이었어요. 근데 그걸 좀 타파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아. 예전 같았으면 지금 이 상황이 굉장히 힘들었었겠네요.
그쵸.
그럼 트레이닝은 얼마나 받았어요?
트레이닝은 한 두 달 정도 받은 것 같아요.
두 달, 두 달 정도,
네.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어, 일주일, 어, 네, 그런 것 같아요. 여덟 번?
어, 그 정도 충분한 도움이 되던가요? 여덟 번이.
음, 하고 나서 이거를 꾸준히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근데, 예.
그건 맞습니다.
근데 이게 저는 약간 사람을 타기도 해요. 제가 마음이 편한 분들이면 이렇게 얘기가 되게 좋은데, 그게 아니면은 말을 이제 거의 안 하는.
음, 어. 아, 저희가 좀 편하게 해드렸죠.
네.
예, 중간중간에 막 싸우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불편해.
불편한, 그럴 수 있어. 어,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오늘, 오늘 유행어네요. 오늘 자주 쓸 것 같아요, 이거.
예. 예.
그럴 수 있어. 어,
그럴 수
예.
그럴 수 있어.
있어. 네.
어, 되게 도움되는 무- 말이에요.
예.
그럴 수 있어.
저도 항상 어, 그럴 수 있어.
음.
그렇게 아, 생각 안 하면 어쩔 겁니까? 그렇게 해야지 뭐. 무슨 일이 터졌어요. 어, 그럴 수 있어.
어쩔 수 없.
어, 저런 일이 생길 수 있지.
너무해.
그랬는데 갑자기 거기다 대고 아, 근데 아, 어떡하지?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아, 막상 생겼을 때 거기서 이제 무너져 버리면 사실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잖아요.
음.
맞아.
그렇죠.
네, 우리는 이제 멈출 수가 없으니까 <laughs> 우리라는 철마는 달려야 되니까 항상 모든 상황에 있어서 뭔가 일이 터졌을 때 우리 박혜인 대표님도 한번 큰일 한번 터졌었잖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아주 큰일 터졌죠.
아주 큰 일이 한번 터졌었잖아요.
네.
그때 마음가짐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했나요?
울었죠, 그냥.
아, 그땐 약했어.
울었죠. 그냥 울고 그냥 울고 울고 그냥 해결하는 거죠.
오늘, 오늘 이후로는 이제 그럴 수 있어로 가는 거죠. 아, 맞아요.
네.
한번 울고 시원하게 한번 울고.
네, 그러고 그냥 해결하는 거죠.
네, 맞아. 어쩔 거야. 일이 터졌는데 앞으로 나아가야지.
네, 이게 그렇죠.
네.
창업을 시작한 건 난데
음. <laughs>
책임져야지.
책임져야죠. 그렇죠.